오늘날 이 시대는 진정한 애통을 잃어버린 시대다라는 좀 생각을 하게 돼요. 지구촌 곳곳에서 애통한 사건들이 벌어지지만 우리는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겨버리는 그런 시대가 됐죠. 이게 어찌 보면 재앙입니다. 여러분, 이 병 중에서 이 무통증병이라는 거를 혹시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병 중에 무통증병이라는 게 있어요. 이전에 이 MBC에서 서프라이즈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무통증병을 앓고 있는 게리 깅그레스라는 소녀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얼핏 생각하면 통증이 없는 거는 좋은 거 아닌가 싶지 않습니까? 그게 왜 병이지 싶죠? 이 게리 깅그레스라는 소녀가 어려서부터 무통증병을 앓아서 고열 다리미에 손이 지져졌는데 아무렇지 않고 웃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유리 조각을 밟고 다리에 피가 나고 유리가 박혔는데 아무렇지 않고 웃고 지나가요. 그런데 뭐 좋은 거 같지만 좋은 게 아닌 게 이 아이가 무슨 특수 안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안경을 왜 쓰고 있냐면은 어린애들이 눈이 간지러우면 막 긁잖아요. 근데 눈이 간지러워서 막 긁는데 통증을 못 느끼니까 한쪽 각막이 떨어져 나갈 때까지 긁어서 한쪽이 시력을 완전히 잃은 거예요. 그래서 한쪽의 시각을 지키려고 긁을 수 없는 특수 안경을 씌워놨습니다. 실제로 무통증 병을 앓는 분들이 사망하는 가장 큰 원인이 맹장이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맹장이 터지면 아파요. 그래서 병원에 실려가거든요. 그럼 병원에서 아주 간단한 처치만 하면 다시 살아날 수 있는데 이 무통증병은 통증을 못 느끼니까 그냥 있는 거예요. 터졌는데도. 그러다가 복막염으로 악화돼서 사망하고 직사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때로는 애통을 느끼게 하실 때는 애통을 느껴야 되고요. 그런 가운데 시대의 흐름이 바뀌기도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1절 말씀, 오늘 본문 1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자, 지금 누구의 족보가 나오고 있습니까? 엘가나의 족보가 나오고 있는데 이 엘가나는 한나의 남편입니다. 왜 엘가나의 족보를 이렇게 자세히 기록을 해두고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은 하나도 그냥 기록해 놓은 내용이 없습니다. 성령께서 성경 저자를 감동시켜서 한 구절 한 구절 기록하실 때는 분명한 이유가 있어서 기록이 됐다는 거죠. 그럼 1절에서 족보는 과연 왜 기록을 해두신 걸까요? 이 족보를 아주 자세하게 기록을 해둔 이 역대기를 공부해 보면 1절의 족보가 뭐를 얘기하고 싶은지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엘가나는 레위 지파의 사람이고 제사장 집안의 사람이다. 그래도 꽤 괜찮은 신앙의 명문가다. 그런 집안이다. 뭐 우리 요즘 말로 치자면은 뭐 5대째 예수님을 믿은 집안이다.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어서 2절에는 무슨 내용이 기록되고 있습니까? 우리 한번 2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자, 신앙의 명문가 집안의 사람인데 아내가 몇 명이 있대요? 두 아내가 있었다. 이게 문제의 시작이 되고 문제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 신앙의 명문가인데, 그런 신앙의 명문가 집안인데 본처 말고 첩까지 있었다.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1절과 2절은 지금 어울리는 배치가 아닙니다. 족보는 좋은데 가문은 좋은데 실상은 그렇지 못하더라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얘기를 하면은 간혹 목사님 원래 창세기 때는 아내가 많지 않았나요? 족장들도 아내가 많지 않았나요? 뭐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도가 아니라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결과들을 그대로 기록을 해둘 뿐입니다. 창세기 앞부분에 정확히 나오지만 하나님의 창조 질서는 한 사람과 한 사람이 만나서, 아니 더 엄밀하게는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부부가 되도록 창조 질서를 세워두셨어요. 이 정확한 관계 외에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엘가나는 심지어 제사장의 집안임에도 불구하고 본처 말고 첩까지 두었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 사무엘서가 사사시대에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구약의 순서를 보시면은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그 다음에 뭡니까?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삼상하, 왕상하, 대상하, 뭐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순서를 잘 보세요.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삼상하, 요 구간을 잘 보셔야 돼요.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이 세 권이 같은 시대에 벌어진 일이에요. 바로 사사시대에 벌어진 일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무엘상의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가장 마지막 사사예요. 그러니까 사사시대였다라는 것이 여러분들이 기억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근데 사사시대의 특징이 어땠는가? 우리가 사무엘상을 알려면 사사시대의 특징을 알아야만 사무엘서를 제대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번 사사시대의 특징이 나온 사사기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을 한번 볼 거예요. 사사기의 가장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21장 25절이거든요. 이게 사사시대의 특징을 잘 드러내주고 있어요. 바로 이 시대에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이걸 봐야 되는데, 우리 한번 사사기 21장 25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반어법이에요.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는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여러분, 누가 이스라엘의 왕이실까요? 여러분의 왕은 누구십니까? 예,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사사기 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대요. 그래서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 얘기는 하나님의 버젓이 계시는데도 왕으로 취급을 하지 않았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다라는 것을 아무도 인정하지 않는 그런 절망스러운 시대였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다가 이스라엘이 이 지경이 됐을까? 그 이유도 사사기에 정확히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 보면 나오는데요. 우리 사사기 2장 10절을 한번 볼게요. 사사기 2장 10절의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 보겠습니다. 시작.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여기 보니까 믿음의 1세대가 다 돌아가셨대요. 근데 그 후에 일어난 세대는 다음 세대라고 합니까? 다른 세대라고 합니까? 다른 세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next generation이 아니라 another generation이 됐다. 즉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는 그런 완전히 다른 세대가 됐다는 것이죠. 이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철저하게 배우는 거, 이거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아무리 어떤 화려한 행사를 할지라도 그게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 철저하게 가르치고 배우고 해야 되는데 그런 신앙 교육의 부재 가운데 완전히 다른 세대가 됐고 가장 어두운 사사시대가 온 겁니다.